1033번 2차 부등식 이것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일단 2차 부등식 되려면 k는 4가 아니어야 돼요. 그리고 0보다 크다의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아래로 볼록인 경우에는 x축과 위치 관계가 어떻든 간에 0보다 크다의 해가 생기죠. 위로 볼록이 일단 돼야 됩니다. 그리고 0보다 크다의 해가 위로 볼록이면 k는 4보다 작은 건데요. 0보다 크다의 해가 존재하지 않으려면 이 그림 말고 이 그림이나 이 그림일 때 0보다 큰 y가 안 생기니까 x를 구할 수가 없죠. 즉 모양이 이런 모양이 돼야 되니까요. 판별식 0보다 호근까지 조건, 중근까지 조건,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 쓰면 돼요. 그러면 이 범위에서 판별식을 조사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ac 이것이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k-4로 바꾸면 k-4 플러스 1, 그러면 k-4, k-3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k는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근데 k는 4보다 작아야 되니까요. K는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가 최종답이 되겠죠. 정답 k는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답니다.